라이스페이퍼를 이용해서 누네띠네 만들기. 과연 가능할까요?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라이스페이퍼를 이용해서 또 다른 과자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SNS에 라이스페이퍼로 후렌치파이를 만드는 영상이 되게 많잖아요. 그 영상을 보다 보니까 딱 생각나는 게 한 가지 있더라고요. 그것은 바로 인간사료 누네띠네. 너 누네띠네도 가능한 거니? 우선 크기를 알맞게 잘 잘라준 다음에 반죽물을 묻혀서 6-8겹으로 만들어주세요.
Hello.
이제 누네띠네 위에 올라갈 머랭을 만들어줄 건데 저는 알룰로스를 섞어서 만들어줬어요. 그 위에 뿌려질 딸기잼도 준비. 자, 나란히 세워놓고 머랭을 골고루 묻혀준 다음에 누네띠네의 포인트 딸기잼을 이용하여 모양을 만들어줍니다. 어이 자네, 좀 더 일정하게 만들 수 없는가? 모양이 그게 뭐요?
에이, 그래도 누네띠네 같지 않나요?
<laughs> 이제 오븐에 170도 15분 잘 구워주면 누네띠네 옆에 정리해서 완성! 앞면, 뒷면 한번 먹어볼게요. 음? 역시 라이스페이퍼를 이용해서 그런가 바삭함보다는 쫄깃하고 떡 같은 느낌? 눈에 띈 떡맛? 자, 가까이서 보면 이런 모양입니다. 근데 요 녀석 참 이상한 게 생각보다 계속 먹게 돼요. 중독성 있는 맛인데? 벌써 3개째 먹고 있어. 여러분도 궁금하신가요?